안녕하세요. N잡학교입니다. 저번에 제가 영어 채널 만드는 법을 알려드렸는데 그 영상을 보시고 생각보다 실행하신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또 관련된 누구나 충분히 할 수 있으면서 돈이 될 만한 유튜브 채널 영상을 하나 또 가지고 왔습니다. 먼저 그 영상을 봐볼게요. 이렇게 아무 나레이션 없이 그냥 음악과 배경사진, 영상 같은 것만 나오는 건데요. 이 영상의 조회수가 무려 130만입니다. 130만. 정말 미쳤죠. 심지어 제가 이 채널을 이제 녹스 인플루언서로 봤어요. 월 수익이 이제 192만원, 거의 200만원 정도 이제 나오고 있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이 채널을 만들면서 또 왜 더 추천을 드렸냐면, 먼저 이게 8시간이잖아요. 8시간이고 제가 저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유튜브 영상에서 발생하는 광고는 이제 조회수랑 시청 지속 시간입니다. 근데 8시간이고 이 영상 자체가 사람들이 자면서 걸으면서 듣는 거라서 시청 지속 시간도 굉장히 높습니다. 게다가 이게 2020년 1월에 업로드한 영상인데 이게 아직까지도 사람들이 댓글을 남기고 있더라고요. 10일 전, 2주 전, 3주 전. 와, 그래서 이런 영상은 진짜 하나의 연금이 되겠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영상을 만드는 법을 알려드리려고 하고요. 그래서 오늘도 구구절절하게 이상한 얘기보다는 바로 핵심, 여러분 따라하시면 바로 만들 수 있게 그거부터 해보려고 합니다. 먼저 저번에 사용한 이 브루라는 프로그램이 필요합니다. 이걸 활용해서 만들 거고요. 이제 이 <laughs> 편집 좀 익숙하실 것 같습니다. 이 영상을 만들 건데요. 사실 엄청 쉬워요. 8시간짜리라서. 그래서 아까 저기 보니까 이제 영상에 배경음악이 나왔잖아요. 그래서 브루 기준으로 여러분들 처음에 브루 오시면 이러한 화면이 나올 거예요. 이렇게 새로 만들기를 클릭을 하시고요. 여기서 뭘 눌러도 상관이 없는데, 저는 이걸 누르겠습니다. AI 목소리 시작하기. 그리고 저장 안함 하면 이렇게 처음이 되고요. 삽입으로 가주세요. 바로 삽입으로 가주셔서 여기서 무료 이미지 비디오를 클릭합니다. 그 다음에 저는 물이라고 검색을 했어요. 검색하는 건 자유입니다. 그럼 여기 비디오가 나옵니다. 원래는 무료 비디오 사이트 가야 되는데 이런 식으로 하면은 그럴 필요가 없죠. 그래서 제가 여기서 이제 비디오 같은 걸 하나 놓을 건데, 이게 이렇게 하면은 이 비디오도 배경음악이 있는 비디오가 있고 배경음악이 없는 비디오가 있어요. 근데 제가 이걸 보니까 음악이 계속 똑같더라고요. 그래서 그러면 우리도 그냥 배경음악 다른 데 하지 말고 기본적으로 음악에 있는 영상을 쓰면 되겠다 라고 제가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되면은 이렇게 영상이 재생이 되면서 이 배경음악이 있는 영상은 음성이 나와요. 근데 이건 배경음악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하나하나 이렇게 음성이 있는지 없는지 체크를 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하나씩 봐볼까요?
자, 이 영상의 경우 음성이 나오죠. 근데 이 음성을 들어보니까 아까 우리가 들은 영상처럼 충분히 쓸 수 있는 음성인 것 같아요. 그러면 그냥 이거를 바로 클릭해 주시면 되는데 다운로드를 해주시면 됩니다. 다운로드. 그 다음에 여기서 잘라서 채우기 이렇게 넣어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여기 텍스트를 좀 써야 되는데 이제 지금 AI잖아요. 이거는 제가 좀 이따 없애줄 거고요. 일단 지금 그냥 저랑 똑같이 해주시면 됩니다. 그냥 여기다가 아무 멘트 써주셔도 돼요. 테스트 이렇게 씁니다. 그 다음에 클립 추가를 눌러서 빈 클립을 누릅니다. 그리고 이 영상 있죠. 이걸 다시 누른 다음에 이거 있죠. 적용 범위 변경을 눌러서 전체 클립을 누릅니다. 그 다음 이거는 누르시고요. Delete 키를 누를 거예요. 삭제를 누릅니다. 이게 이렇게 5초가 나왔죠. 일단 여기서 한번 봐볼까요? 근데 우리가 아까 했던 건 8시간이었잖아요. 그럼 이거를 그냥 여기 누르고 복사, 붙여넣기 이걸 계속 반복하시면 시간이 쭉쭉 늘어납니다. 그러면 또 너무 많죠. 그럼 이걸 다 눌러서 클립이 너무 많아요. 이게 너무 많으니까 클립 합치기란 걸 눌러줍니다. 그럼 이게 하나로 바뀌어요. 45초죠. 이러고 다시 복사 붙여넣기 하면은 또 금방금방 시간을 늘릴 수 있죠. 이렇게 3분까지 만든 다음에 다시 눌러서 클립 합치기를 누릅니다. 그리고 이걸 다시 컨트롤 C 하고 컨트롤 V 하면은 6분, 9분 이런 식으로 만들어질 거예요. 그럼 사실 벌써 아까 저거와 같은 영상이 만들어진 거죠. 하지만 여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영상을 꼭 끝까지 보셔야 됩니다. 제가 마지막에 꼭 중요한 것도 더 알려드릴 거예요. 여기서 이제 끝이 아니라 우리가 지금 보면 이 영상이 계속 하나만 나오면 좀 지루할 거 아니에요. 얘도 보면은 여러 영상이 나와요. 처음에 이렇게 물도 나오지만 나중에는 산도 나오고, 네, 물이랑 산 이 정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단 두 가지 정도 나와 있는데 우리도 여기서 물이라고만 치지 말고 이번엔 산이라고 치는 겁니다. 그리고 아까 제가 말한 것처럼 배경음악이 있는 거를 처음부터 골라주시면 우리가 힘들게 음악을 고를 필요가 또 없다는 거예요. 이렇게 마우스를 대면 제가 음악이 있는 것도 음악이 나온다고 했죠. 이거 음악이 있고 이 음악을 한번 들어보는 겁니다. 자, 또 이번엔 얘를 들어볼게요. 음악이 잘 나오고 있고 음악을 들어보니까 이것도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 똑같이 여기서 새로 만들어주면 됩니다. 새로 또 빈 클립을 만들어주세요. 이거 누르시면 되거든요. 이거 빈 클립 한 번 더 눌러볼까요? 그럼 이렇게 생기는 거예요. 이렇게 생기는 거죠. 여기에 또 이 영상을 추가하면 되겠죠. 아까 한 것처럼 이렇게 눌러주신 다음에 체크를 하고요. 아까 이 소리 나는 영상을 누릅니다. 그럼 자동으로 또 다운이 되겠죠.
그리고 또 당연히 적용은 전체로 해줘야 될 겁니다. 그리고 이것처럼 얘가 9분이었잖아요. 얘네들도 이렇게 복사를 해주셔서 뭐 클립을 합치셔도 되고 이건 자유인데요. 클립을 합쳐서 뭐 저는 합쳐볼게 하고 컨트롤 C V로 이렇게 또 시간을 더해줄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계속 시간을 더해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아까 위에서 설명 안 했는데 저는 이게 너무 많아서 좀 그래요 라고 그럴 수도 있잖아요. 영상이 많으니까. 여기서도 알려드리면, 자, 얘는 이걸 다 없앱니다. 하나하나 delete를 눌러요. 그럼 여기가 검정색이죠? 얘를 눌러주신 다음에 적용 범위를 잡고 이렇게 해주세요. 그 다음에 이거 4개를 다시 합칩니다. 그럼 깔끔하게 하나로 되죠? 이 상태에서 다시 V로 이렇게 시간을 늘려주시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에는 우리가 할 건 이 정도 반복밖에 없어요. 이 정도 반복을 해서 최소 1시간 넘게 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아까 영상은 8시간이었죠? 그러니까 이러한 약간 ASMR적인 동기부여적인 명상음악적인 건요, 사람들이 잘 때 많이 듣기 때문에 길수록 더 좋습니다. 그래서 길게 하면 되는데 여기까지는 사실 크게 어려운 게 없었던 것 같아요. 근데 자, 우리가 이 영상과 지금 똑같이만 하면 과연 메리트가 있을까요? 저는 메리트가 좀 없다고 생각을 해요. 우리가 기본 포맷적인 건 따라했지만 저렇게만 하면은 제 생각에는 채널이 삭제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저번 영어 채널에서 말한 것처럼 여러분의 음성을 조금 넣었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이게 결국에는 동기부여, 명상 음악 채널이니까 여러분들이 음성을 조금 넣는 게 좋습니다. AI 음성 쓰면 되지 않아요? 아, 그것도 가능한데요. 그러니까 우리가 듣는 사람 입장에서 AI 음성이 좋을까요? 사람의 음성이 좋을까요? 당연히 아직까지는 사람의 음성이 더 좋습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의 목소리를 넣는 거를 추천드리고요. 그러면은 멘트 못 써야 돼? 라고 할 수 있잖아요. 제 멘트도 AI한테 물어보시면 됩니다. 제가 리튼한테 이렇게 물어봤어요. 좋은 글귀 10가지를 좀 추천해달라 하니까 얘가 이렇게 말을 적어줬어요. 오늘을 기쁘게 살아라. 내일은 선물이 아니니까. 이렇게 얘가 써준 말을 우리가 그대로 읽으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를 뭐 다른 곳에 따로 복사를 해주신 다음에 여기서 여러분의 목소리를 넣으면 돼요. 녹화 및 녹음 있죠? 이거 눌러주신 다음에 녹음하기 있습니다. 이걸 눌러서 이걸로 녹음을 하면 되는데요. 아, 이거 녹음을 하려면 여러분들 마이크가 돼야 됩니다. 따로 여러분만의 마이크가 있거나 여러분이 사용하는 PC 또는 노트북에 마이크 기능이 있어야 돼요. 그럼 이 상태에서 다음을 눌러주신 다음에 요거 누르시고 이제 읽어주면 되겠죠. 저도 한번 읽어볼까요? 오늘을 기쁘게 살아라. 내일은 선물이 아니니까. 인내와 노력이 결국은 기회로 이어진다.
오늘을 기쁘게 살아라. 내일은 선물이 아니니까. 인내와 노력이 결국은 기회로 이어진다. 이렇게 나온 음성을 여러분들 이 완료 프로젝트 추가로 해서 이제 각각의 음악에 넣으면 되는 겁니다. 한번 눌러볼까요? 단 이걸 말할 때 조금 목소리를 조금 조근조근히 하는 게 포인트입니다. 저는 예시였고 제 거보다 더 조근조근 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러한 목소리 있죠. 이러한 목소리를 그냥 이렇게 갖고 오신 다음에 여기 가서 뭐 이런 데다 붙여넣기 해주세요. 붙여넣기 해주시고 다시 아까 있잖아요. 이거 이 영상만 여기까지 이끌어주시면 됩니다. 아, 제가 브루마크를 올렸는데 브루마크는 없애줄게요. 다시 요거 아까 우리 영상 있죠. 영상 요거 그러니까 이 배경 영상 있잖아요. 이거를 쭉 옮겨주시면 돼요. 여기까지. 여기 우리 음성 나오는 곳 여기까지. 그리고 음성 이 상태에서 한번 들어보면 오늘을 기쁘게 살아라. 내일은 선물이 아니니까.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음성을 넣으셔도 됩니다. 그러니까 제가 사실은 처음부터 영상을 넣는 법을 알려드렸는데 제가 영상부터 넣었던 이유는 아까 우리가 봤던 걸 어떻게 만드냐를 먼저 보여드리고 싶었던 거고, 제가 저렇게만 하면 안 된다 했죠. 여러분의 음성을 넣으라고 했어요. 그래서 아예 처음부터 저처럼 AI로 아까 리튼에서 음성을 이거 멘트를 뽑아낸 것처럼 멘트를 먼저 뽑고요. 여기서 아예 멘트를 먼저 만드세요. 멘트를 먼저 만드시고 이 만드신 거에서 이게 조금 더 빠른 방법이거든요. 이거 만드신 거에서 엿다가 영상을 넣으시는 거예요. 이런 영상을 엿다가 이렇게 넣는 겁니다. 넣고 들어볼까요? 오늘을 기쁘게 살아라. 내일은 선물이 아니니까. 인내와 여기 중간에 마이크가 잘렸는데 어쨌든 방식은 이거랑 똑같습니다. 이렇게만 하면 사실 끝난 거예요. 너무 간단하죠. 진짜 간단하고 제가 이렇게 음성을 넣었던 이유는 이게 좀 차별화 포인트예요. 그리고 단 여기서 한 번 더 중요한 거, 여기서 여러분만의 영상으로 조금 더 발전시키면 진짜 너무 좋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면 좋냐면 제가 간단한 힌트를 한번 드릴게요. 자, 구독과 좋아요를 좀 눌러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또 힌트를 드리니, 힌트는 뭐냐면 저라면 이렇게 할 것 같아요. 이렇게 그냥 글귀만 말하는 게 아니라 잠깐 텀을 두고 한번 따라해 보세요. 오늘은 기쁘게 살아라. 이런 식으로 듣는 사람한테 한번 따라해 보세요 라고 할 것 같습니다. 이런 명언, 이제 글귀를 들으신 분들이 실제로 따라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아예 그러한 기회를 주는 게 좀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거를 한 최소 2시간 이상 정도로 해서 이제 파일 눌러서 영상으로 내보내기로 추출하면 됩니다. 아, 근데 추출할 때 상당히 오래 걸리겠죠? 그래서 그거는 조금 기다려 주시고요. 그건 컴퓨터에 따라 다를 거예요. 보통 2시간 이상이면 2시간 이상짜리 영상은 한 2시간 정도 걸린다고 봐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구조는 그냥 사실 이게 끝이고요. 이제 더 중요한 게 있죠. 우리 썸네일. 썸네일 어떻게 할 거야? 썸네일 만드는 법도 같이 배워봅시다. 우리 끝까지 다 하는 거죠.
썸네일은 제가 이 미리 캔버스에서 만들려고 합니다. 미리 캔버스에서 만들려고 하고요. 저희가 아까 봤던 이분이 어떻게 만들었는지 참고하면 좋겠죠? 아, 이분을 보니까 이런 식으로 만들었었네요. 뭐 우주의 모든 행운을 끌어오는 신비한 음악, 약간 이런 식으로. 우리도 뭐 돈을 불러오는 음악, 약간 이런 식으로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 미리 캔버스로 유튜브 썸네일로 규격을 잡았어요. 여기 유튜브를 잡았고요. 사진에서 제가 돈이라고 쳤습니다. 그럼 여러 가지 사진이 나오는데 뭐가 좋을까? 이거 좀 생각을 하면 좋겠죠? 그쵸? 어떤 게 좋을지. 이거 왕관 표시는 참고로 유료 이용자만 사용할 수 있는 거예요. 이것보다는 그냥 무료로 쓸 수 있는 것도 고퀄리티 이미지가 많기 때문에 그걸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게 직관적인 것 같아서 이걸 눌러볼게요. 근데 이걸 눌렀고요. 요거를 이렇게 화면에 꽉 채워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꽉 채웠어요. 그 다음에 저는 얘를 약간 이렇게 흑백을 눌러줄게요. 왜냐면 저는 여기다 텍스트를 쓰려고 하거든요. 텍스트를 써서 제목 텍스트 추가를 눌러줍니다. 그리고 아까 얘가 뭐 우주의 모든 행운과 행운을 끌어오는 신비한 음악. 그럼 저희는 약간 이런 식으로 하는 거죠. 마음을, 안 보이죠? 텍스트 흰색으로 바꿀게요. 글자는 흰색. 그 다음에 마음을 따뜻하게 해주고 행운과 돈을 불러오는 음악. 약간 이런 식으로 하면 어떨까요? 멘트는 여러분들이 이제 시장 조사를 하면서 어떤 게 좋은지 한번 고민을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약간 이런 식으로 해주시고요. 여기서도 왼쪽 정렬하고 폰트는 좀 바꿔주시면 좋습니다. 저는 노토산스라는 기본 폰트보다는 여기도 좋은 폰트가 이미 많거든요. 그래서 저는 여기어때라는 폰트를 사용하려고 하는데요. 여기어때 잘난 체. 이게 이뻐요. 이걸 쓸 거고, 네, 이걸 눌러서 이렇게 크게 해주고 폰트 더 키워주겠습니다. 클수록 좋겠죠? 텍스트는? 이쯤에 위치를 시켜주고 다시 더 크게 해볼게요. 음악 이렇게 할까요? 음악. 그리고 이렇게 할 건데 글자가 잘 안 보이죠? 얘 같은 경우는 좀 잘 보이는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좀 잘 보이게 하는 방법이 있어요. 뭐냐면 이 외곽선 한번 활용해 볼까요? 외곽선 이렇게 검정색을 넣는 방법이 있거든요. 두께를 좀 올려볼게요. 이런 식으로. 괜찮죠? 어디서 딱 많이 본 느낌이죠? 유튜브에서. 이런 식으로 하나 넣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썸네일을 만들고 또 여기 위에가 난 너무 심심해. 그럼 얘네 어떻게 했지? 이런 걸 좀 참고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서 아, 저기 네잎클로버 같이 행운을 상징하는 요소를 넣었구나 하면 여기 저희도 요소에 들어가서 뭐 네잎클로버 이렇게 검색을 해볼까요? 이렇게 나왔네요. 그러면 이거랑 적절한 걸 좀 넣어주는 겁니다. 저는 요거 한번 넣어볼까요?
눌러서 이렇게 줄여가지고 뭐 이런 데다 이렇게 넣는다든지, 그리고 여기도 뭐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나 넣는다든지, 이런 식으로 해도 썸네일이 하나 탄생을 하는 거죠. 단 저는 지금 여러분들 썸네일 만드는 방법을 알려줬지 이 멘트 같은 거는 여러분들 좀 더 생각을 해 주셔야 됩니다. 저는 그냥 간단하게 짠 거예요. 네. 참고로 지금 이거 못 따라해 주신 분들은 제가 이게 또 공유가 돼요. 지금 제가 만든 거를 제가 이거를 공유를 해서 이 링크를 저희 N잡학교 카페에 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거 있으신 분들은 지금 제가 만든 거 이거 토대로 여기 뭐 멘트만 바꿔도 가능하겠죠? 네, 그런 식으로 하려고 하고요. 자, 그리고 또 중요한 게 있습니다. 자, 우리 아까 이 영상에서 그게 있어요. 우리가 이 영상이 너무 노출이 안 돼. 그러면 태그를 조금 써줄 수도 있습니다. 태그를 조금 써줄 수도 있는데, 이제 유튜브 영상에 태그가 두 개가 있어요. 이렇게 본문에 다는 태그가 있고요. 업로드 할 때 그 업로드하는 사람만 볼 수 있는 태그가 있어요. 보통 그걸 비밀 태그라고 하는데 그걸 보는 방법이 있습니다. 어떻게 보냐면 여기 본문에서 마우스 오른쪽 클릭, 페이지 소스 보기라는 걸 눌러요. 이걸 누르면 이런 화면이 나와요. 이렇게 엄청나게 많은 게 나오는데, 이렇게 엄청나게 많은 게 나오거든요. 여기에 컨트롤 F 누른 다음에 키워드란 걸 누르시면 돼요. 키워드라고 검색을 해주시면 이 사람이 뭘 넣는지 메타 태그라고 했는데 그걸 뭘 넣는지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태그를 활용하면 내 영상이 조금 더 노출이 될 수 있게 할 수 있겠죠. 그럼 오늘의 영상 한번 정리해 볼게요. 이렇게 약간 동기부여, 힐링, 약간 행운을 불러오는, 돈을 불러오는 이러한 영상을 우리가 만들 수 있다. 이게 왜 만들어야 돼? 조회수랑 시청 지속 시간이 높다. 근데 전혀 어렵지 않더라. 그냥 브루란 걸 활용해서 금방 만들 수 있었다. 근데 만들 때 여러분만의 음성을 넣고 그걸 더해서 음성뿐만이 아니라 여러분만의 차별을 꼭 넣어야 된다. 그래야 조회수도 잘 나오고 터질 것이다. 그리고 글귀 같은 거는 리튼 같은 AI를 활용해라. 썸네일은 미리 캔버스를 통해서 만들면 되는데 정말 간단하게 만들 수 있고, 이게 어려우신 분들은 제가 이거 링크를 아예 드릴 거예요. 이 공유 링크를 아예 드릴 거다. 그리고 영상을 올릴 때 태그에 대한 고민이 있다. 그러면 이런 본문에 오른쪽 클릭, 페이지 소스 보기를 눌러서 컨트롤 F로 키워드를 검색해서 이렇게 키워드를 찾아라 입니다. 네, 이렇게 전부 다 알려드렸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오늘의 영상 마치도록 하겠고요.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셔야 더 좋은 영상을 제가 만들 수 있고요. 추후에는 최근에 쇼츠랑 쿠팡 파트너스 관련된 질문이 또 있길래 그런 영상을 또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영상 마칠게요.